아들 하나 딸 하나? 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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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예실! 아니 왜 그랬냐고. 나는 정말 순진하게 믿었잖아. 응? 어, 다음 주에 송파 갈 일이 있다고. 오늘 무슨 날이에요? 오늘 무슨 <laughs> 어, 소풍 갔다 왔어. 아침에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수산물 받고 기분 너무 좋아가지고 룰루랄라 룰루랄라 하고 소풍 갔다 왔어. <laughs> 그래서 오늘 이제 물건하는, 물건 하러 가는 날이니까 이제 머리도 안 감고, 보통 물건 해가지고 오면 그때 집에 가서 샤워하고 이렇게 다 나오는데, 오늘은 이제 다른 데서 이제 베개 사장님하고 린다하고 나하고 그다음에 이번에 공동구매 한번 진행을 했었거든, 베개. 그래서 이제 고맙다고 겸사겸사 이제 다 사고 뭐 이런다 그래가지고 안 가고 싶었거든. 그리고 나는 저녁 방송 있어서 안 돼요 그랬더니만 그래도 꼭 오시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갔다가 나도 아까 술 마시고 싶었다고. 근데 이제 방송 때문에 내가 술을 안 한 거야. 나만 고민가 봐. 그래서 그렇게 그냥 주소를 물어보려고 그냥 송파 갈 일이 있어서 주소 좀 줘. 그 말을 진짜 믿었잖아. 그저께 어, 엑스레이 찍는다는 것도 나는 그렇게 믿었고, 내일 그냥 이렇게 슬라이스만 해서 먹으면 된다며. 또 얼마나 감사해. 내가 요리를 못하는데 그걸 해갖고 막 지지고 볶고 하면. 근데 하여튼. 근데 저는 문어 좋아해요. 문어 좋아하고 이제 체력이 좀 딸리고 이럴 때는 코스트코. 거기 가면 문어 한 마리만 한 오만 원 정도 하잖아요. 그거 한 두 개 사다가 열심히 하루고 이틀이고 막 슬라이스. 리치 언니야 갑자기? 뭐가 또 맛집 왕자님이야. 그치 그치. 나도 나는 그래가지고 내가 설레었다 그랬잖아. 드디어 언제 풍예실 씨가 온다 그랬는데 엉뚱한 게 왔어. <laughs> 누구게요? 화장 안 하니까 모르겠죠. 아, 디르샤, 아, 디르샤가 누구냐면 어, 지영쌤. 어, 지영 사장이 저 또 많이 도와주잖아요. 음, 얼굴이랑 뭐가, 어떤 얼굴이랑, 누구 얼굴을 보셨어요, 왕자님? 여기서 얼굴 보신 분 있어요? 없잖아요. 이실 누나, 눈으로 마음껏 즐기삼. 싸우자 더운데 간만에. <laughs> 덴뷰. 몰라요. 루샤 누나가 지하철 타고 <laughs> 십오 분 출구에서 내려. 어쨌든 예실씨 잘 먹을게요. 잘 먹고 <laughs> 가족 모임 하는 거야. 아니 그리고 <laughs> 쇼츠가 라이브, 그러니까는 음, 라이브 라이브 베스트인가? 그래서 쇼츠가 올라가는데 어저께 올라간 쇼, 쇼츠는 그 어머님하고 통화하는 게 올라갔어요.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네, 어머니.
사십일 번 저거 하겠습니다.
어머니 목소리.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왕, 왕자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
왜, 왜, 어, 왜 어머니 안 오시냐고.
아, 예.
어머니 목소리 듣고 싶다고.
아유, 혼자 금방 들어와서 시장 갔다가 왕자님 고맙습니다.
왕자, 아, 봤어요?
옷 두 장 내 감사하게 잊어버리지 않을게요.
어. 어, 어머니 전화 왔다 해서 막 웃네요. 예, 알겠습니다. 이거 드릴게요.
예, 왕자님 복 많이 받으세요.
정말.
네, 왕자님 복 많이 받으시랍니다. <laughs>
어, 사십오 번?
장가 가실 때 연락하세요.
오늘 장가갈 때 파란색 한복 입어야겠다. 제가요, 우리 딸 결혼할 때 화장을 딱 하고 나오니까 날 보고 뭐라 그랬냐면 이금이라 그랬어. 이게 우리 딸 결혼할 때 제가 한복 입었어요. 근데 어, 남자는 파란 거 입잖아. 그러니까 이거 못 입겠네, 다시. 이렇게 한복 맞춰줘요. 이거 나예요. 우리 딸 시집 보낼 때 한복 입은 거. 우아하셔요. <laughs> 앞에서 보면 이금희 닮았다 그랬어. 그래가지고 이랬는데, 아, 이금희 씨라고 생각했어요. 우리 딸이 그러더라고. 우리 딸이, 우리 사돈은 아담하거든요. 뭘 입어도 이쁘시네. 감사해요. 하여튼 어, 예실 씨는 물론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항상 응원 되게 많이 해요. 그리고 가장 든든했던 건 음, 항상 너의 옆에 있을게. 그 말 정말 고마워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왕자님, 예실러 어, 우와, 어, 항상 그냥 아니 맨날 도와주면서 어, 보지는 못하지만 항상 뒤에서 응원할게. 너의 곁에 있을게. 그래. 그러면 내가 고마워 그러면은 친구잖아. 음. 근데 친구인데 얼굴도 안 보여주고 여기 온다 그래갖고 나는 설레어가지고 <laughs> 설레어서 음, 설레어서 막 아우 다음 주에 예실 씨가 온대 그랬더니 예심 씨는 안 오고 수산물이 왔어. <laughs> 하여튼 말도 잘하고요. 그냥 말을 많은 말을 하진 않지만 가장 묵직한 말. <laughs> 심삼지영 누나가 뭐야. <laughs> 하여튼 어, 센스도 있고 그리고 뭐 <laughs> 진짜 그래. 응, 대사를, 대사를 외웠다가 방장님께 써먹네. <laughs> 뭐라고. <laughs> 근데 근데 그러니까 뭐대? 삼지영은 뭐야? <laughs> 그리고 가장 최근에 아 그저껜가 어저껜가 그거 있잖아. 아, 이지영보다 높은 삼지영. 어른들한테 그런 농담하면 안 돼. 왕자. <laughs> 우리는 이해 못해. 그 말이 되게 웃겼잖아요. <laughs> 결혼한다 그랬더니 학이나 해라. <laughs> 학이나 해라. 그 말이 너무 웃겼어. <laughs> 그 말도 너무 웃겼고. 왕자님 그분 안 들어오셨나 보다. <laughs> 왕자님이 신경 쓰는. 제발 구독은 누르지 말고 <laughs> 좋아요만 눌러주고. <laughs> 너무 웃겼어. 살쪄서 삼지영 같이. 아니 왕자하고 디르샤는 진짜 만나면 진짜 재밌고 그분은 왜 안 오시지? 구독 누르지 말라 그랬으니까 안 어, 맞아. 희승 언니가, <laughs> 회승 언니가 하기나 해라. 빵 터졌어, 빵 터졌어. 그, 맞아. 그분도 저기 분탕질 안 한다고. <laughs> 왜 그러냐면 본인 차단할까봐 분탕질 안 할 테니까 보게만 해달라고 그랬는데 거기다 대고 구독은 안 하셔도 되니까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그랬잖아. 아유, 하여튼 정말 이렇게 한 육 개월간 올 수 있었던 건 아까 린다하고도 그 얘기를 했거든요. 네, 린다하고도 얘기를 하고 이제 베개 사장님도 어, 나는 할 말이 없는데 대표님은 어떻게 이렇게 말을 잘하세요? 라고 하는데 저는 저 혼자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하니까 뭐 두 시간이 되건 뭐 한 시간 반이 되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제 베개 사장님은 어, 누가 들어오시는 분도 없고 그리고 얘는 본인은 아이템이 하나니까 베개 얘기밖에 할 수가 없고 아이디가 <laughs> 진실의 방으로. 그래, 그래서 그냥 참 라이브 하기가 어렵다 하기는 해야 되는데 오늘도 아, 아 지금 하고 계세요? 지금 라이브 하세요? 그분도? 합격 좋으신 분. 뭐가 합격이에요? 음. 아우 별걸 다 보고 <laughs> 스패너분들의 힘으로 여기까지 왔다고. 그러니까 디르샤님도 오세요. 디르샤님 옷 가져갈 것도 있고 내가 달러북 하나 드릴 거예요. 모두의 빈티지 육 개월 기념 어, 스패너들한테 드리는 산 거 아니에요. 산 거 아니야. 음, 갑자기 뭘 잘해. 그래서 요만한 달러북 하나 준비했으니까 그거 가져가시고. <laughs> 왕자 더위, 왕자 더위 먹었네 진짜. 근데 지금 거의 다 더위 먹었을 거예요. 술 안 먹고 더위 먹었던 약 먹자. <laughs> 왜 이렇게 웃겨. 약, 약 먹자. 아, 그래서 오늘은 샤오니도 나도 약기운으로 하고 있지. <laughs> 싸우자 삼지영이. 아, 아, 십오 분 출구로 나와. 아니 그런데 지하철역이 십오 분 출구까지 있는 데가 있나요 혹시? <laughs> 맞아, 톰과 제리 같아. 진짜 톰과 제리 같아. <laughs> 누가 톰이고 누가, 누가 제리야. <laughs> 흠이 흠이도, 흠이도 사투리죠. 흠이도 사투리죠. <laughs> 제리야, 제리야. 하여튼. <laughs>
우리의 선택이 바꾸는 내일, 작은 실천이 만드는 기적, 함께 걷는 이 길
아니 진짜 이 두 사람은 진짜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다. 아, <coughs> 말을 못하겠어.
아니 지가 제일이래. <laughs> 네, 지가 제일이래. 약 먹자. 아, 디르샤 왜 이렇게 웃겨. 아우 눈물 나. 왕자야. 아, 아, 아니 심판은 내가 보는데. 아, 아니, 아 진짜 웃겨. 아, 어떡해. 아, 목 아파. 아, 지가 제일이래. 환장은 약 먹으래. 아니 이러려고. 아니 다들 집에서 웃고 계시나요? 나만 이런가? 아, 아우 목 아파. 아우, 아 이게 유튜브 말고 줌이어서 다들 얼굴을 보고 좀 했으면 되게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아, 저놈 <laughs> 이놈아 왜 덤벼? <coughs> 누구 하나 전화 연결할까 지금? 그래서 한 사람은 말로 하고 한 사람은 <coughs> 한 사람은 댓글로 하고. 어, 왕자, 왕자, 왕자 전화 받을래요? <coughs> 대답하세요, 왕자. 전화 받아라. <laughs> 어른들 계셔서 나 많이 순화한 거야. <coughs> 진짜 전화해도 됩니까? <coughs> 어, 근데 제가 보기엔 <coughs> 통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왕자에 대한 <laughs> 카페 비타민 D가 아니라 비타민 D가 아니라 까불다 D야. <laughs> 왜 이렇게 웃겨? 어, 지난번에도 제가 얘기했듯이 그냥 왕자님은 환상으로 두자고요. 왜 그러냐면 제가 그때 통화했었잖아요. 통화하면서 신비주의는 벗님이 신비주의지. <laughs> 통화하면서 <clears throat> 제가 첫 번째 했던 말, 그거 디르샤도 들었어요. 옆에서. 목소리는 왕자가 아니네. <laughs> 그래서 여러분 그냥 본인이 신비스럽다고 자칭이래, 자칭 이제. <clears throat> 그래서 그때 난 정말 깜짝 환상 깨주셔요. <clears throat> 왕자님 어떻게 깰까요? <laughs> 어른인 거. <clears throat> 노, 노비야. 음. 아, 저 그때 놀랬다니까요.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어, 목소리는 왕자가 아니라니까. <clears throat> 이제는 톡이 오거나 그러면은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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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마치 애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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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우리 댓글, 댓글에 천재 같아, 댓글에. 응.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이제는 상상을 하잖아. 웬 쌈박질 <laughs> 누가 이길까? <laughs> 몰라요, 누가 이길지. 저는 지영쌤, 저는 디르샤를 알지만 이제는 왕자는 못 봤기 때문에 <clears throat> 목소리는, 아, 나 넷이라고 안 그랬는데. 나 넷이라고는 안 그랬어요. 넷이라고는 안 그러고 왕자가 아니네. 나 그 얘기는 했지. 넷이, 넷이 소리는 안 했어. 그래서 나름대로 상상을 하잖아. 왜 이렇게 이제 막 톡 오고 이러면 그 문자 내용 이런 거 봐서는 꼭 초등학생, 중학생, 엄마 찾는 것 같대. 내시는 뭐대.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상상을 했었죠. 그런 상상하는데 지난번에 <clears throat> 그 이제 지금 디르샤하고 린다하고 셋이서 같이 치맥하고 있는데 그때 전화가 와서 이렇게 하고 이제 받았어. 받는데 여보세요 하는데 나 왕자 아니에요. <laughs> 아, 본인이 내시래? 아, 내시 목소리도 아닌데 그거는. 그리고 여보세요 하는데 첫 마디가 내가 목소리는 내시 아니 목소리 내시가 아니라 얼굴 까요. 확 보여주고 놀려요. <laughs> <clears throat> 아, 못 들으셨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보여주고 어, 왕자 전화네 하고 딱 봤는데 목소리가 여보세요 하는데 어, 목소리는 왕자가 아니더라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어, 왕자 목소리 듣고 반하기 없기. <laughs> 반하기. <laughs> 아우 참 재밌는 얘기. 아우 많이 웃었어. 목이 아파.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물어보세요. <clears throat> 왕자한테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그렇게 질문을 해야겠다. 왕자한테 물어보기, 아니면 예실 씨한테 물어보기, 디르샤한테 물어보기, 벗님한테 물어보기, 이렇게 궁금한 거. <clears throat> 딱 집어서 나 이 사람 이거 궁금해요 라고 한번 그렇게. 아, <clears throat> 왕자님 질문이 왔습니다. 왕자 질문 일. 언제 결혼하나요? 왕자님 대답하세요. <clears throat> 잠만. <laughs> 오, 잠만이야. 나 아이패드로 로그인하고 통화해요? 진짜 내 목소리가 어때서? <laughs> 갑자기 빡치네. 우와. 그러면 뭐 잠깐만 아이패드로 통화하면 진짜 왕자 목소리 나나? <laughs> 어른 앞에서 뻑이 뭐야 뻑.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어, 꽃별 왕자가 아니라 어린 왕자라고 내가 그랬잖아. 어린 왕자라고. <laughs> 아니 아이패드로 하면 목소리가 어려지나? <clears throat> 진짜 내 목소리가 어때? 통화해요? 어. 아니 챗을 보면서. 중요한 건 목소리인데 무슨 챗을 봐요. 목소리를 듣고 챗을 보면서 통화를 해야 돼요. 아, 전화할까요? 다들 궁금해하네. <laughs> 전화합니다. 목소리 변성해서 나오는 그런 앱이 있나 혹시? 그거 하려고 그러는 건가 그러면? 어, 그런가 보네. 목 풀고 그 다음에 목소리 변성하는 앱이 있나? 왜 우리 무슨 무슨 가스 이렇게 먹고 나면 막 이렇게 하는 것처럼 혹시 그거 무슨 가스지? 괜히 시간 끄는 것 같은데. 어, 전화해요? 진짜 합니다. 진짜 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냥 하시고 싶은 얘기 물어보시면 됩니다. 왕자야 나와라 오바. 어, 잠깐만. 음, 헬륨가스 맞아. 여보세요? 여러분 얘기 좀 어, <clears throat> 얘기하면 제가 이렇게 전할게. 아, 아, 패드 보고 있으니까 댓글도 달리겠네.
어, 네, 왕자 목소리 왕자라고. 이네요. 우리 아들 같아. <laughs> 아, 그거 챗을 보면서 얘기를 하려고. 아니, 표준어 쓰려고 노력을 하는 거야, 지금. 귀엽대잖아요. <laughs> 다들 이상한 게 아니라 각자 한번, 그러니까 왕자, 하도 왕자라고 본인이 왕자, 왕자 하니까. 인데. <laughs> 원래 샤니는 긍정 모드. 아니, 어떻게 그렇게 해서 패드 보고 댓글 달고 하는 것처럼 좋은댕. 어, 풍언니도 긍정. 어, 번님 어떻게, 어떻게 좀 해줘. 아, 약은 무슨 약? 안 보여줬어요. 번님한테만 보냈어요. 상상으로 본 거야, 상상으로. 생각난다, 망사가. <laughs> 아니, 갑자기 이게 용감해졌네. 갑자기 영상통화도 하자 그러고. 표준어를 쓰려고 지금 노력을 하는 거야. <laughs> 내가 거절한다. 그게 무슨 소리야? 뭐 간장공장, 공장장 이런 건가? 아, 표준어예요? 스무디 이러잖아. 억양이 스무. 서울은 아니에요. <clears throat> 서울 아니고요. 저기 왕자님은 전남 지사장이에요. 그리고 이제 풍예실님은 노원 지사장이고요. 그다음에 디르샤는 여기 송파 지사장. 이제 번님 <laughs> 잘했어, 참 잘했어. 지금 열네 분. 어쨌든 출연해 주셔서 감사해요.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물어보세요. 아, 아이시대로. <laughs> 그래요. 그냥 어, 기분 나쁘지 않았죠? <laughs> 네 명씩이나? 그럼 하게 되면 언제 하는 건데? 약, 약 준다. 디르샤 누나가 약 네 개 준다. 가을인데? <laughs> 의장왕이. 의장. 뭐가 안 돼? 우리 미니스커트 입고 오라고? 미쳐 의장왕이냐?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거시기 하다 진짜. 어쨌든 아, 나 콧물 나오고 눈물 나오고. 하여튼 출연해 주셔서 감사해요. 또 봬요. 고마워요. 출연해 주셔서 감... 너무 너무 웃었어. 너무 웃었어. 하여튼 이렇습니다. 그렇죠. 저는 이런 목소리 톤 생각하지 사실 않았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배고 맞아요. 배고파요. 저도. 저도 배고픈데 저도 방송하고 나면 배고파요. 배고프고 그래서 허겁지겁 뭘 먹을 때도 있고 그런데 음, 정말 제가 생각했던 그 목소리는 아니었어요. <laughs> 아, 하여튼 여튼 <laughs> 자, 이제 이제는 왕자 목소리도 듣고 했으니 이제 다른 거 또 하실 얘기 있으신가요? 음, 목소리의 장난기가, 아, 나는 장난기 이런 건 생각지도 못했고 그냥 엄마 엄마 누나 누나 막 이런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딱 듣는 순간 아, 목소리는 왕자가 아니다. <laughs> 예, 하여튼 예, 감사하고 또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 있으실까요? 아, 한숨이 나. 너무 웃어가지고. <laughs> 그러면 오늘 그냥 소통방송은 이렇게 해서 마칠게요. 감사해요. 하여튼 육 개월 동안, 지난 육 개월 동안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긴 시간 좋은 인연 같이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늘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여태까지 할 수 있었던 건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방송 마칠게요. 마치면서 이제 클로징하는, 아, 아, 참, 요거 가사는 제가 저작권 등록할 거예요. 음, 제가 왕자님한테, 어, 한국저작권협회에 이제 저작권자 등록을 하는데, 음, 어, 신나는 곡도 만들어 달래요. 근데 곡은 안 받고 가사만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왕자님한테 맨, 어, 저작권 하시라고 했더니 그냥 저보고 하라 그래서 제가 가사는 제가 저작권 등록할 거예요. 감사해요. 진짜 활용 잘 하시죠? 예. 저 이분 되게 궁금해요. 백구십구 가-, 멀리 계시지 않거든요. 가까운 곳에 계시는데 이렇게 문자로 늘 응원해 주시고 축하해 주시고, 음, 곳곳에. 그래서 진짜 지난번에, 음, 번님 말씀대로 <clears throat> 곳곳에 이렇게 계셔서, 음, 어디 가도, 어딜 가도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게 참 약간 기대도 되고 참 좋으네요. 유튜브 하기 잘한 것 같아요. <laughs> 네, 감사드려요. 음, 영광, 영광은 아니고요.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출연에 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음, 아, 나는 오늘 세수도 안 하고 나왔는데 문자 누나가 저렇게 풀 메이크업을 해주셨어. 앞으로 저렇게 화장하고 방송해야 되나 봐. <laughs> 스패너들 남아요. <laughs> 이죠. <laughs> 맞아. 맞네. 그때 스패너 다 남아. 오늘 왜 이렇게 럭셔리해요? 저요? 나 오늘 화장도 안 하고 나 오늘 물건 사입하러 간다고 메모도 못 남기고 갔잖아요. 럭셔리하기 뭐가 럭셔리. <laughs> 점점 젊어지시네요. 오, 음. 어, 점점 젊어져요? 아유, 감사해요. 칭찬해 주셔서. 팀장님 더위에 고생이 많으십니다. 맞아요. 너무 더워가지고. 음, 요즘은 얼굴 보기도 조금 그랬는데, 근데 내일은 이제 택배가 하나도 없어요. <laughs> 하여튼 우리 이 팀장님은 발도 넓고, 그리고 막 서로 연결, 하여튼 이렇게 인복이 많은. 알겠습니다. 감사해요. 늘. 고맙습니다. 항상 잘 나눠 먹고, 아, 나눠 드세요? 아, 왜 나눠 드셔? 팀장님 드리려, 팀장님 드시라고 드리는 건데. 음, 그 하루에 한 병밖에 안 드리는데 그거를, 아, 하루에 세 분 정도가 주세요? 아, 음, 다행이네요. 저는 그냥 오늘 물을, 물을 좀, 물이 더 좋아요? 아니면 비타오백이 더 좋아요? 그러면 물이 더 좋으세요? 비타 다 좋아요? 아, 그러면은 주시는 걸로 감사하죠. 아, 당연하죠. 저는 와주시는 게 얼마나 감사한데, 그거는 어, 제가 진짜 기흥에서 방송할 때 택배를 싸들고 다녔기 때문에, 그래서 왕사님 참 <laughs> 어머, 이 방송 끄면 안 되겠다. 그래서 저는 그 수고로움을 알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이제는 배송을 많이 못 드리고, 그리고 이제는 킵을 해놔서 한번 아시겠지만 무게가 무겁잖아요. 부피도 있고 그냥 옷이 하나씩 하나씩. 저는 진짜 복이 많은 사람 같아요. 팀장님도 저한테 와주셨고, 물론 이제 디르샤님이 이렇게 소개해 주셨지만, 음. 여하튼 감사합니다. 지금 나오는 곡은 어, 모두의 빈티지 오에스티예요. 그리고 이거는 어, 모두의 빈티지 채널에 가서 쇼츠에 가시면 있습니다. 아, 이거요? 십 년도 넘게 된 모자야. 이거, 이거. 이게 해외여행도 같이 다닌 그 모자예요. 근데 너무 편해가지고 다른 모자를 안 쓰게 돼요. 예. 네, 팀장님도 감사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벗님 감사해요. 왕자님 감사하고요. 아유, 이제 마치려고 하면 안녕하세요 하면 <laughs> 이제 우리 팀장님은 다 알아. 샤님도 알고, 뭐 디르샤는 당연히 알고, 왕자님도 알고 다. 아, <laughs> 네네네. 방송 마치겠습니다. 네, 자주 오세요. 그리고 건강 조심하시고, 지금 다들 더위 먹어가지고. 어, 어. 아니에요. 바쁘고, 날씨가 너무 지금 막 다들 두통 호소하고 약 먹고, 음, 그렇습니다. 예, 모두들 고생하셨습니다. 음, 마치겠습니다. 디르샤도 안녕. 마치겠습니다. 진짜로. 음, 감사합니다. 모두 굿밤 되세요.